방금 전에 숭어가 보여가지고 황어 사이에 숭어가 보여가지고 한 방 쳤습니다. 대숭어죠? 대숭어 맞습니다. 황어 한 마리, 대숭어 한 마리. 자, 몇 번만 더 쳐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울진군 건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어저께 이게 막혔었는데요. 어저께는. 오늘 지금 점심시간에 혹시나 하고 보았더니요, 뚫려 있습니다. 저절로 뚫린 거네요. 저절로 뚫렸고 물은 잘 내려갑니다. 아, 이 정말 거의 장판과 같은 파도를 보이고 있는데요. 이럴 때 이제 배낚시 나간 게 참 좋죠. 저기 이제 어선이 한 대 보인다. 12월 투망은, 겨울 투망은 어쩌다가 한두 마리 잡을 수 있죠. 이제 낱마리 형태로 가끔씩 옵니다. 예. 그래서 가성비가 떨어지고, 요 황어 한 마리 보이죠? 황어 한 마리 큰 거 보이고요. 졸복이나 이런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. 설마 잉어는 아니겠지. 두 마리 보입니다. 자, 저도 이제 옷을 입었으니까 한번 몇 번 쳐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